전형적인 대구 미인의 얼굴이다.
아, 그래요?
미스코리아.
대구가 미인이 많아요.
미스코리아 대회에 출전하신, 그죠?
맞아요, 미스코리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전형적인 대구 미인의 얼굴.
네. 아, 정말 잘 왔다.
아유, 아름다우십니다. 네. <laughs>
<laughs> 그쵸?
네, 아직 날씨는 조금 쌀쌀해도 마음에는 봄이 벌써 찾아온 것 같은데요. 오늘 청춘연가도 봄꽃 같은 가수들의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개해드릴 가수는 재즈 감성이 충만한 트로트 가수죠. 박세빈 씨를 소개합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세빈입니다. Quencelara come querami, quensera, quensera, quencelara come del suo amor, quensera, quensera. Yo no sé si la podré encontrar, yo no sé, yo no sé, yo no sé si volverá a quedar, yo no sé, yo no sé. Querido volver a vivir la pasión, el calor de tu amor, de otro amor que me hiciera sentir, que me hiciera feliz, como ya lo fui. Que será que me querrá mí, que será, que será, que será que me dé su amor, que será, que será, que será. 누구일까? 제가 오늘 설명해 주는 여러분. Quencelara come querami, quensera, quensera, quencelara come del suo amor, quensera, quensera. Yo no sé si la podré encontrar, yo no sé, yo no sé, yo no sé si volverá a quedar, yo no sé, yo no sé. Querido volver a vivir la pasión, el calor de tu amor, de otro amor que me hiciera sentir, que me hiciera feliz, yo como ya lo fui. Que será que me querrá mí, que será, que será, que será que me dé su amor, que será, que será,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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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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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Corridor va vivir la passione calore del amor, de otro amor que me la sentir, que me la pensión como se lo puoi que la que me carami, que será, que será, que será que me del amor, que será, que será, que será, que será, que será, que será.
네, 박세빈 씨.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먼저 낭만 콘서트 청춘연가 청취자 여러분과 여기 오신 관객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잘 계셨죠? 제가 고향이 어디예요? 고향이? 대구, 네, 경산, 또 경산 홍보대사를 하고 있으니까 또 경산, 대구예요. 네, 고향 분들이잖아, 그쵸? <laughs> 박세빈 잘 부탁드리고요. 여기 오신 회원님들, 또 우리 애청자님들 정말 건강하게 잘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세빈이도 열심히 할게요.
어떻게 가수로 데뷔하게 되셨는지 궁금한데요.
가수는 정말 어릴 때부터 꿈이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왜 음악 시간 되면 선생님이 왜 노래 늘 시키고 그러지 않았어요?
네.
저는 음악 시간만 되면 선생님이 뭘 늘 저 노래 시켰어요. 노래 가르쳐주고 나면 저보고 이제 일어나서 한번 해보라고.
그때부터 남다른, 네.
네, 그때부터 아, 정말 나 가수하고 싶다. 그래서 이제 가수가 꿈이었는데 한 데뷔한 지 이제 한 7년? 7, 8년 정도 됐어요. 네, 방송한 지는.
네.
네.
자, 그리고 또 홍보대사 활동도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홍보대사? 지금 경산시 홍보대사를 하고 있고요.
네네.
또 국제 근육병 장애인협회, 이런, 네, 단체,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뿌듯한 것도 많고 보람된 것도 많아요.
보람된 게 참 많을 것 같아요. 그죠?
네.
대표해서 그 무슨 단체를 대표로 해서 홍보대사 하는 게 굉장히 보람도 많이 오더라고요.
네.
저도 지금 몇 가지를 조금 하고 있는데 굉장히 보람찬 일입니다.
네. <laughs>
구수경 씨는 어떤 홍보대사를 맡고 계세요?
저는 <laughs> 고향 경찰서 홍보대사입니다.
네.
<laughs> 네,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고향 경찰서.
네.
네.
그러니까 그 후로부터 무단횡단을 절대 못하게 되더라고요. 마음에 양심이 찔려가지고.
더 열심히 잘 지키기 위해서.
맞아요. 맞습니다.
네.
<laughs> 아, 조금 전에 또 얘기 중에 잠깐 말씀을 해주셨는데 음악 강사로도 꽤 유명하셨다고요?
네, 꽤 유명한 건 아니었고요. 이제 제가 이렇게 음악은 하고 싶고 정말 노래도 하고 싶은데 제가 이제 조금 어렸을 때는 노래는 하고 싶은데 그때는 노래 이렇게 어디 설 무대가 잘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음악학원을, 실용 음악학원을 했었어요. 저도 이제 같이 이제 이렇게 노래 이렇게 하면서 뭐 악기도 뭐 조금 기타 같은 것도 좀 같이 가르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때는 그렇게 유명하진 않았어요. 조금 그랬어요. <laughs>
겸손하기까지 하시네. <laughs>
네, 좋습니다. 그러면 앞으로의 계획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앞으로의 계획은 제가 신곡을 지금 재작년이었나 벌써 발표한 지가, 사실 신곡을 이제 묻지도 따지지도 말한 신곡을 지금 열심히 활동하고 있거든요. 일단은 올해 신곡은 많이 홍보를 하려고.
그러니까 이제 결론은 앞으로의 계획은 노래가 떴으면 좋겠다.
신곡 홍보를 하려고. <laughs> 네.
뭐 이거 아니겠습니까?
아유,
네.
<laughs> 자, 재즈 감성 가득한 가수 박세빈 씨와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laughs> 좋습니다.
이번에는 이분의 트로트 무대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박세빈 씨의 멋진 무대 힘찬 박수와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사랑을 할래요 말래요 나에게 올래요 말래요 어서 빨리 다가오세요. 사랑은 소리 없이 왔다가 나비처럼 날아간대요. 어서 빨리 다가오세요. 사랑은 짧아 인생도 짧아 시간 없어요. 뜨겁게 쿨하게 사랑을 해봐요. 주저하지 말고 눈치 보지 말고 뜨겁게 사랑해봐요. 사랑을 할래요 말래요 나에게 올래요 말래요 어서 빨리 다가오세요. 사랑은 소리 없이 왔다가 나비처럼 날아간대요. 어서 빨리 다가오세요. 사랑은 짧아 인생도 짧아 시간 없어요.
뜨겁게 쿨하게 사랑을 해봐요. 주저하지 말고 눈치 보지 말고 뜨겁게 사랑해봐요. 사랑도 짧아 인생도 짧아 시간 없어요. 뜨겁게 쿨하게 사랑을 해봐요. 주저하지 말고 눈치 보지 말고 뜨겁게 사랑해봐요. 한 번 더. 주저하지 말고 눈치 보지 말고 뜨겁게 사랑해봐요. 자, 박수 주세요. 자, 손도 흔들어 보세요. 내 인생 지금부터야. 내 인생 지금부터야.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마. 돌아보면 가슴만 아파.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날 위한 정말 없었어. 왜 자꾸 나에게는 주라고만 해. 내 삶을 찾을 거야. 후회 없는 내 인생 만들 거야. 묻지도 마, 따지지도 마. 여러분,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쿨하게 사랑합니다. 여러분 파이팅! MBC 청춘연가 파이팅입니다. 흔들어보세요.
내 인생 지금부터야. 내 인생 지금부터야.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마. 돌아보면 가슴만 아파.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위한 철은 없었어. 왜 자꾸 나에게는 주라고만 해. 내 삶을 찾을 거야. 내 인생 내 거야. 뭐라 하지 마. 묻지도 마. 따지지도 마. 다 같이 후회 없는 내 인생 만들 거야. 묻지도 마. 따지지도 마. 묻지 마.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늘 웃으며 사세요. 되셨죠? 박세빈이 응원하실 거죠? 네. 어디서 여기서 밀어주셔야 되죠, 그죠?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쁜 언니.